이 여러분 안녕하세요, 쵸쵸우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재밌는 플래시 게임 스시 파티인데요. 어, 여기 뒷배경에 막 초밥들이 막 엄청 많이 쏟아지고 있네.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기에 이름을 정할 수 있어. 난 당연히 초초우라고 이렇게 적어주고요. 색깔도 정할 수 있나? 오, 좋은데? 저 기다려봐. 제가 좋아하는 노란색이 나올 때까지 한번 돌려볼게요. 쭉쭉쭉쭉. 절대 안 나오는 것 같으니까 우선 주황색으로 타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작! 어, 이게 바로 나구나! 오호! 어, 너무 귀여워. 여기에 바닥에 보면은 아주 맛있는 음식들이 오! 막 쏟아져 있죠? 어, 근데 지금 이, 지금 다 막 다른 애들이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뭔가를 먹고 있는데? 이 끙아같이 생긴 건 뭐지? 아, 이게 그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그 뭐라 해야 되지? 이게 점점 이렇게 자라다가 사냥 같은 걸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. 보세요, 보세요, 보세요. 이렇게 사냥을 해가지고 냠냠냠냠냠 한 번에 자라나주고요. 어, 그리고 또 지금 왼쪽, 아, 오른쪽 위쪽에 보니까 순위가 있네. 나는 지금 십, 십 등 안에 못 들었나봐. 그래서 이름도 안 보이고. 어, 여기 노다지, 노다지. 어, 어림도 없지, 어림도 없지. 자, 이거 다 내꺼, 이거 다 내꺼. 어, 어, 여기 왜 이렇게 많아? 여기 엄청 커다란 애 죽었나 본데? 아! <laughs> 어, 뭐야 저 괴물 녀석! 너무 징그럽게 생긴 거 아니야? 저 괴물이 있는데, 괴물이? 아, 너무 무섭다. 그리고 왜인지 모르겠는데 내가 이렇게 지나다닐 때마다 제 등 꼬리 이렇게 끙아 같은 게 생기거든요? 근데 이걸 내가 먹을 수가 있는데 이거 먹어도 되는 거 맞아? 이거 먹으면 안 되는 거 같은데? 어, 이 녀석 한번 내가 사냥해볼까? 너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왜 그래? 우리 친구잖아. 일로 와봐. 부릉부릉부릉부릉. 우, 갇혔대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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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! <laughs> 아, 아, 너도 짜증나면은 나처럼 이렇게 어 성장하든가. 어, 이 파란 색깔 녀석 넌 뭐야? 너 뭔데 지금 나 공격하려고 했지 너? 내가 다 봤다 너. 어? 너 내 니가 나 방금 방금 공격하려고 했지? 호로로로로로. <laughs> 아, 이게 바로 권력의 맛인가? 아, 너무 기분 좋은데? 히히히. 내가 제일 세. 어디 보자. 지금 순위를 보니까 어, 내가 근데 아직도 십 등 안에 못 들어갔네? 어, 그럼 몇, 얼마나 더 자라나야지 십 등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거야? 오호, 이거 생각보다 고수들이 되게 많구만. 자, 좋아. 우선 이 하늘 색깔, 아! 안 돼! 이 하늘 색깔 녀석 죽이려다가 내가 죽어버렸잖아. 아, 이거 너무 아깝죠. 야, 누군가 나의 이 내가 남긴 유산을 먹고 꼭 일 등 했으면 좋겠다.
자, 좋아. 이제 새로운 지렁이로 태어난 쵸쵸우. 이번에는 커스텀도 조금 해가지고 아, 예쁜 아, 노란색깔 줄무늬 애벌레입니다. 자, 이렇게 먹으면서 잘 돌아다녀 볼까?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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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먹어주고요. 어, 여기 뭉탱이 있다. 어, 어, 야, 큰일 날 뻔했다. 저 뭉탱이 먹다가 죽을 뻔했는데? 어, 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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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 돌아다니면서요. 어, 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어, 여기 애벌레들 왜 이렇게 많은 거야? 어? 자, 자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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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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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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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자, 여기에 뭉탱이 있는 거 다 먹어주고요. 자, 조금 멀리 떨어지자. 나 지금 너무 쪼렙인데 주변에 다른 지렁이들이 너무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조금 떨어져서 멀리 가가지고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은 너무 힘이 없어. 지금 이럴 때 잘못 돌아다니다가 죽는 거예요, 한순간에. 그렇기 때문에 조금 구석으로 가가지고 아, 맛있는 초밥들을 주워 먹으면서. <gasps> 오, 저 녀석 뭐야 방금. 여기 벽에 부딪혀서 자기 혼자 죽었네? 어, 고마워. 아, 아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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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뭐야? <laughs> 아, 바보들 아니야? 야, 고맙다. 옆에 있던 나만 두 명이서 머리 박치기 해가지고 옆에 있던 나만 이득이네. 어, 이거 다 먹어주고요. 히히, 좋아, 좋아, 좋아. 초밥을 이렇게 냠냠냠 냠. 어, 뭐야, 뭐야. 어, 조그만한 녀석이 아주 공격적이구만. 어, 뭐야? 여기 엄청 커다란 애 죽었나 본데? 어, 저 위에 이거 뭐야, 이거 뭐야? 이거 냠냠냠냠 냠냠냠냠. 아, 너무 맛있어. 여러분, 순식간에 저 삼 위로 올라왔습니다. 삼 위 보이세요? 지금 오른쪽에 보면 순위표가 있죠? 순위표를 보니까 삼 위입니다. 저 지금. 아, 너무 좋은데? 저 좋아. 내가 이 세계관의 최강자는 아니지만, 어, 이 등 됐어. 어, 삼 등 녀석이 죽었나? 삼 등 녀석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어디 갔지? 삼 등 하던 애? 아, 아, 걔 시체를 내가 빨리 먹어야 되는데. 아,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어, 요건가? 요건가? 어, 얘, 와, 얘다, 얘네다! 얘네, 여기, <laughs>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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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다른 애들 먹기 전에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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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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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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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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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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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냠냠냠냠냠냠냠냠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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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아. 내가 이제 일 등이야. 여러분 보이세요? 제가 지금 일 등이에요. 순위표 일, 일 위에 보면은 아, 아주 자랑스러운 이름 쵸쵸우 이렇게 적힌 거 보이시죠? 이, 아, 아, 아. 내가 이제 이 세계의 최대 최강자다. 내가 다 먹어버릴 거야. 냠냠냠. 자, 좋아. 어, 이 녀석 어, 좀 몸이 긴데? 혹시 저 녀석 나중에 나보다 더 많이 성장하면 어떡하냐? 어, 그럼 곤란하기 때문에 조금 잘한 애들은 제가 또 사냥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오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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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뚜뚜뚜 뚜뚜뚜뚜뚜뚜 뚜뚜뚜뚜뚜. 자, 좋아 좋아. 여기 앞에 있는 거 내가 다 뺏어 먹어. 오호! 이 바보 녀석들 자기 혼자 부딪혀서 다 죽어주잖아. 저 좋아요. 저 지금 삼천 점이거든요. 삼천 점이면 이 위에 비해서도 아주 지금 점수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느긋하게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냠냠냠 너무 맛있구만 이렇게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좋아. 내가 바로 세계 최강자다. 일로와 일로와. 어? 내가 이제 사냥의 시간을 어? 어? 이 녀석 뭐야? 여기 있는 맛있는 음식들 내가 다 가져간다. 어? 불만 있어? 불만 있으면 뭐 어쩔 건데 네가. 어? 나는 이 세계의 최강자라고. 자, 좋아요. 이렇게 먹어주면서 아, 누구 좀 사냥을 해야 되는데 너무 커다란 애들은 내가 사냥하다가 괜히 죽을 것 같아가지고 좀 그러네. 자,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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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어? 얘 한번 가둬볼까? 얘 가둘 수 있을 것 같은데? 자, 빙글빙글 전법 들어갑니다. 빙글빙글 빙글빙글 꼬리 물고 꼬리 물고. 자, 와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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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봐. 너 어떻게 하고 싶어? 어떻게 하고 싶어? 너에게 이제 기다리는 건 죽음뿐이야. 포기해. 빨리 포기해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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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기해 포기해. 얼른 포기해. 너 이제 못 살아난다니까. 내가 이미 너를 이렇게 빙글빙글 다 하고 있어. 못 살아나. 빨리 빨리 포기해 포기해 포기해. 이 녀석 포기 안 하고 자꾸 뭐 하는 거야? 어? 어, 어, 점점 애들이 몰려온다. 이거 몰려오면은 제가 협공으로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 이렇게 밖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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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슝슝 슝슝 해주도록 하고요. 자, 으, 난 괴물 지렁이 쵸쵸우. 자, 좋아. 여기에 누가 또 맛있는 걸 많이 남기고 갔네. 자, 좋아 좋아 좋아. 어, 여기, 야, 여기 너무 북적거리는 거 아니냐? <laughs> 야, 여기 너무 북적거리는 거 아니야, 얘들아? 좀, 좀, 아! 안 돼! 안 돼! 이렇게 최강자의 자리에서 허무하게, 허무하게 떨어지게 되다니. 어쩐지 애들이 너무 우글우글 몰려있어가지고, 아, 제가 또 실수로 죽어버렸네요. 아, 너무 아쉽다. 그래도 뭐 일 등 한번 했으니까 불만 없습니다. 자, 좋습니다, 여러분. 오늘 이렇게 재밌는 지렁이 게임 한번 해봤는데요. 이게 일 등을 하는 과정은 너무너무 어렵지만, 아, 죽는 건 한순간이네요. 아, 조금 슬프지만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, 댓글 해줘, 해줘, 해줘. 그럼 이만 안녕.